조심해.
어?
응?
할머니 조심하고 조심하고 그럴게요.
응? 오우. 어, 조심하고 그럴게요.
어, 여기 여기는 위험할 같은데?
오, 조심하세요. 어, 위험할 것 같은데? 어, 조심하고.
어?
어, 응, 응,
아까 따라 지나서 가는 거야.
어, 어.
어, 어.
우와, 조심.
응, 나, 나 이제 잘해?
어, 나 이제 잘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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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지?
이제 잘하지. 나 시작이야.
성공이야, 성공. 성공.
성공!
어.